당신 인생의 독, 부정적 인간을 피하라. 안녕하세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인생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을 인식하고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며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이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반드시 멀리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유명한 사람들의 명언을 새겨듣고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하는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을 피해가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미국의 대통령 중 한 명인 존 에프 케네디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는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너무 많이 생각하는 것이다. 존 에프 케네디. 케네디의 이 말은 주변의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멀리하는 것이 중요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너무 많이 영향을 받으면 우리의 행복과 성공이 위협받게 됩니다. 유명한 영화 감독인 스티븐 스필버그의 명언도 기억해 두세요. 가장 적은 노력으로 가장 큰 성과를 얻으려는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세요. 스티븐 스필버그. 스필버그의 이 말은 무턱대고 성공을 원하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노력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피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게 되며 성공의 길에서 벗어나게 만들 것입니다. 차세대 업무 전문가 로버트 기요사키는 다음과 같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빚에 대한 이자를 내는 것과 같다. 로버트 기요사키. 기요사키의 명언은 우리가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결국 우리의 에너지와 행복에 손해를 끼칠 것임을 경고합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자산이 되지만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시간은 빚처럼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인간관계에 대한 중요한 원칙을 말했습니다. 친구를 만들 때는 천천히, 그리고 버릴 때는 더욱 천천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의 이 말은 좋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는 것이 중요하지만 나쁜 사람들을 인생에서 떠나보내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섣불리 사람들을 거부하거나 버리지 않고 현명하게 관계를 다뤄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자기계발 작가 데일루 카네기는 인생에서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거리를 유지해야 함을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자신의 환경을 선택하는 것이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그 환경에 달렸다. 데일루 카네기. 카네기의 명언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둘러싸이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크게 영향을 받게 됨을 보여줍니다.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고 긍정적이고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다음은 영국의 작가 오스카 와일드의 명언입니다. 나쁜 친구들과 지내다 보면 결국 그들과 같아진다. 오스카 와일드. 오스카 와일드의 이 말은 우리가 누구와 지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가치관과 행동이 변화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나쁜 친구들에게 영향을 받게 되면 결국 우리도 그들과 같은 행동을 하게 되므로 좋은 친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해야 합니다. 또한 유명한 화가 빈센트 반 고흐는 다음과 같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인생에서 자주 실수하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가장 많은 것을 배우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빈센트 반 고흐. 반 고흐의 이 말은 주변에 실수하는 사람들을 완전히 배척하지 말고 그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과 너무 가까워지지 않아야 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균형 잡힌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원칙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프랑수아 드 라 로슈푸코는 인간관계의 가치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잘못된 사람들과 지내면 가치 있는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잃게 된다. 프랑수아 드 라 로슈푸코. 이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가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놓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놓치지 않기 위해 나쁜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인도의 독립운동가이자 철학자인 마하트마 간디는 다음과 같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배움은 나쁜 사람들로부터 얻는다. 그들로부터 우리는 어떻게 되지 말아야 하는지를 배운다.
마하트마 간디. 간디의 명언은 나쁜 사람들로부터도 배울 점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그들의 행동을 통해 우리는 어떤 행동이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는지 배울 수 있으며 이를 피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명한 작가 마크 트웨인은 인생에서 부정적인 사람들을 피하는 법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한다. 첫째, 말을 듣지 말라. 둘째, 말을 듣지 말라. 마크 트웨인. 트웨인의 명언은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의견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걷는 것이 성공의 열쇠임을 말해줍니다. 이를 통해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유명한 영화 감독 팀 버튼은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했습니다. 당신의 창의력과 열정을 흡수하는 사람들을 멀리하라. 그들은 당신의 빛을 어둡게 만들 수 있다. 팀 버튼. 팀 버튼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우리의 창의력과 열정을 해치고 삶의 밝은 면을 빼앗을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이를 통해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고 창의력과 열정을 더욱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추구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인생에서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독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거리를 두어라. 그들은 당신이 약할 때 당신을 삼켜버릴 수 있다. 프리드리히 니체. 니체의 명언은 독이 있는 사람들, 즉 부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함을 말해줍니다. 이들은 우리의 약점을 공격해 우리를 더욱 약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강인함을 유지하고 이러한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미국의 작가 마야 앤젤루는 인생에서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배울 것은 없다. 그들은 당신의 삶에 아무런 가치도 더해주지 못한다. 마야 앤젤루. 앤젤루의 명언은 나쁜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배울 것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가치를 더해주지 못하므로 그들로부터 멀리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베스트셀러 작가 스티븐 코비는 인생에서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에너지를 허비하지 않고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배운 경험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해라. 그들로부터 배운 것을 힘으로 삼아 성장하라. 스티븐 코비. 코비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배운 경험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들로부터 얻은 교훈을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그들과의 거리를 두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유명한 성공 전문가 토니 로빈스는 인생에서 멀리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당신의 시간을 낭비하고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는다. 그들과의 거리를 두고 당신의 삶에 집중하라. 토니 로빈스. 로빈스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과의 거리를 두고 자신의 삶에 집중함으로써 성공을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권고합니다. 유명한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는 인생에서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당신의 꿈을 무너뜨리려 한다. 그들로부터 멀리하고 높은 곳을 향해 계속 전진하라. 스티븐 스필버그. 스필버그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우리의 꿈과 목표를 무너뜨리려 시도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높은 곳을 향해 전진함으로써 꿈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볼테르는 인생에서 멀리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것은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다. 하지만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에 자신의 길을 잃어버리지 마라. 볼테르. 볼테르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 때문에 자신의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 함을 말해줍니다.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그들로 인해 방향을 잃지 않도록 의지를 다져야 합니다. 유명한 동기부여 연설가 레슬리 브라운은 자신의 인생에 가까운 곳에 이런 사람이 있는지 잘 둘러보라고 조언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당신의 삶에 대한 비전을 흐리게 만든다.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어 당신의 삶의 목표를 분명히 볼 수 있도록 하라. 레슬리 브라운. 브라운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대한 비전을 흐리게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과의 거리를 두어 목표를 분명히 보고 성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영국의 철학자 버트랜드 러셀은 인생에서 부정적인 사람들이 성공의 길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임을 보여줍니다. 인생에서 당신의 에너지를 약화시키는 사람들을 피하라. 그들은 당신의 삶을 굳건하게 세우는 것을 방해한다. 버트랜드 러셀. 러셀의 명언은 에너지를 약화시키는 사람들, 즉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삶을 건설하는 것을 방해하므로 그들과의 거리를 두고 굳건한 삶을 세우는 것이 중요함을 일깨워줍니다. 유명한 기업인 앤드류 카네기는 인생에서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성공의 가장 큰 방해물은 부정적인 사람들이다. 그들로부터 멀리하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끈질기게 나아가라. 앤드류 카네기. 카네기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성공의 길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임을 보여줍니다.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목표를 향해 끈질기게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길임을 강조합니다. 유명한 인도 정치가 마하트마 간디는 인생에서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부정적인 사람들을 허용하지 마라. 그들은 당신의 평화와 기쁨을 빼앗아 가기만 한다. 마하트마 간디. 간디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우리의 평화와 기쁨을 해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그들을 삶에서 허용하지 않음으로써 평화롭고 기쁨 가득한 삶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전진하는 데 집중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유명한 사업가 롭 켄달은 인생에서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당신의 성장을 저해한다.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지속적인 발전을 추구하라. 롭 켄달. 켄달의 명언은 부정적인 사람들이 우리의 성장을 저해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지속적인 발전을 추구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유명한 사람들의 명언을 통해 우리는 인생에서 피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긍정적이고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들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함을 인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목표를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우리 자신이 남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질을 높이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하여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떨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열쇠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